러일전쟁 당시에 일본과 조선의 상황을 뭐라고 봤냐면 서양 국가, 대부분의 서양 국가들이 듣보가 듣보를 먹었는데 듣보를 먹은 듣보가 러시아한테 개긴다. 어 가나. 자, 저번 시간에 조선 얘기도 했고 청나라 얘기도 했고 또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개박살나고 조선도 일본에게 덥석덥석 먹히는 과정, 더 나아가서 러시아까지 들이대고 한반도를 중심으로 해서 수많은 서구 열강들이 이 조선과 한반도 주변 지역을 먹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입장이었다 라는 설명을 드렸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얘기죠. 그죠? 그래서 안 빼앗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라가 안 빼앗기면서 국민들을 개고생 안 시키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다. 어, 이 두 가지가 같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인간들, 사람들 모가지 다 날아가고서 사람들 굶어 죽어가기 직전인데 무슨 나라가 뺏기냐 안 뺏기냐가 일반 국민들한테 무슨 의미가 있어, 사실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고 국민들이 굶어 죽어가는 상황에서는 그 나라가 빼앗기냐 마냐의 얘기가 나올 타이밍이 아닙니다, 사실은. 정부를 지켜야 된다, 국가를 지켜야 된다. 국가라는 그 존재는 정부만 얘기하면 안 되거든. 고종이란 사람은 정부의 한 형태지 그 정부가 없어지냐 마냐만 가지고 국가가 왔다 갔다 한다로 자꾸 그렇게 이상하게 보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사실은. 구한말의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 뭐 조선의 정부는 굉장히 무능했고 국민들을 책임질 수도 없는 어, 그러한 정부였다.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죠? 그러한 상황에서 결국에는 한반도를 가지고 청나라랑 일본이 첫 싸우고 그 이후에는 러시아랑 일본이 싸우기 시작했다. 그게 뭐다? 러일전쟁이다. 이 말. 요 러일전쟁 하기 전에 저번 시간 끝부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일본이 만 오천 톤급 전함 여섯 척 이상을 영국이 일본이 배 사는 거를 도와줬다. 그래서 일본의 해군력이 어마무시하게 탄탄해지기 시작했다. 그러한 상황에서 천구백사 년 이월 팔일 러일전쟁이 시작됩니다. 자, 저번 시간에 러시아가 당시 사실상 이제 종이호랑이가 되었던 청나라로부터 세벼놨던 당시의 리순항, 어, 현재는 이제 중국 다롄에 포함되어 있는 곳이죠. 어, 리순항을 일본이 급습하기 시작합니다. 왜 급습했어요? 한반도를 중심으로 이 한반도의 절반을 러시아와 일본이 가지고 이 한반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일본은 한반도를 당시에 지들 멋대로 백 퍼센트 자기들이 먹었다. 먹었다라고 이미 예전에 그냥 청나라로부터 한반도에 있던 조선이 독립국이다, 자주국이다라는 것도 사인하게 만들었고, 더 나아가서 조선이랑도 다 계약서에 사인 다 해놨는데 여기서 갑자기 또 러시아가 저 속된 말로 겐세이 <laughs> 계속 러시아가 왜 거기가 일본 니네가 백 퍼센트 처먹냐 개소리하지 마라 이러면서 자꾸 간섭하고, 그러니까 열받아서 이거 안 되겠다, 그냥 급한 대로 러시아를 선빵을 치자 해서 현재의 중국 다롄에 포함되어 있는, 당시에는 종이호랑이 청나라로부터 세배왔던 러시아가 먹었던 뤼순항을 일본이 선빵을 칩니다. 이때 전 세계가 놀라는 겁니다. 왜? 당시 러일전쟁 삽화야. <laughs> 러일전쟁을 전 세계 사람들이 이렇게 인식하고 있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애가 러시아 형아한테 덤빈다. 러일전쟁을 한다고? 일본이 러시아가 먹고 있는 뤼순항을 선빵을 때렸다고 하자마자 전 세계가 당연히 놀란 거죠. 왜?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전 세계가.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대단한 국가인 건 맞습니다. 전 세계 뭐 경제력이라든가 군사력이라든가 뭐 십 위권, 이십 위권 안에 들고 막 이런 게 대단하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나라들 거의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예를 들어 우리나라랑 역사적으로 관련 없는 중앙아시아에 있는 뭐 타지키스탄, 뭐 카자흐스탄이 전 세계 십 위권 국가가 됐다. 우리나라 사람들 관심 가질 것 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다른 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가 뭐, 뭐 경제가 뭐 좋아졌다고 한다 옛날에 비해 요 정도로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지 관심도 없어요 사실은. 그런 것처럼 당시에 일본이란 국가가 조선을 먹든 말든 다른 수많은 국가들 입장에서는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이 조선이란 국가가 있는지도 잘 몰랐어요 사실은. 천팔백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조선이란 국가를 먹어서 뭐 플랜테이션 농업을 하기에 적합한 국가도 아니고 뭐 특산물이 특출나게 막 서양 국가들이라든가 막 그런 데다 뭐 홍차 뭐 아니면 후추 뭐 아니면 사탕수수 뭐 그렇게 뭐 특출나게 뭐를 뭐 판매를 할 수 있는 뭐가 막 그렇게 있어서 막 정말 조선이라는 나라를 우리도 먹고 싶다 막 이런 나라들도 별로 없었거든요. 아 그렇지 얘들아, 인삼이 있었 애들아, 자기들 애들아, 천팔백 년대 후반에 인삼이 있었을지언정 <laughs> 영국 사람이 와가지고 와 인삼 육 년근? 와 정관장 개 따봉 뭐 이러면서 뭐 <laughs> 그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뭐 관심이 많이 가는 국가가 아니었거든요 조선이. 그러니까 서양 국가들의 시각은 당시에 뭐였냐면은 러일전쟁 당시에 일본과 조선의 상황을 뭐라고 봤냐면 서양 국가 대부분의 서양 국가들이 듣보가 듣보를 먹었는데 듣보를 먹은 듣보가 러시아한테 개긴다. 딱 요 정도로 봤어요 당시에 일본을. 그러니까 이러한 삽화도 있었던 겁니다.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이 러일전쟁 터진다고 하자마자 당연히 뭐라고 생각했을까? 쟤 뭔데? 아니 쟤 도대체 누군데 쟤? 아니 그래 아무리 그래도 러시아 제국인데 저네들이 뭔데 싸워? <laughs> 요런 느낌. 근데 생각보다 리순항 선빵을 시작으로 시작됐다던 그 러일전쟁, 실제로 이 리순항에 있던 수많은 러시아 군대가 슉 뒤로 빠꾸를 치기 시작합니다. 어? 아니 그러면 아니 얘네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싸운대네 하는 거지. 어, 수많은 국가들이 깜짝 놀란 거야. 어떻게 잘 싸웠다 그랬어요? 당시에 대영 제국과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일본이란 국가가 진짜 해군력이 진짜 개털도 없었는데 어마무시한 해군력으로 무장을 했고 더 나아가서 육군력도 계속해서 상승하기 시작했던 그 일본, 일본이 러시아를 실제로 리순항에서 개박살 낼 수 있었던 겁니다. 러시아 제국의 어마무시한 군대력 대 일본의 군대로 싸운 건 아니죠. 이 당시에 리순항을 이길 수 있었던 건 왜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러시아의 수많은 전력은, 러시아의 수많은 군사력은 어디 있었어요?
여기, 여기에 있었는데 당연히 여기는 아니었던 겁니다. 여기에는 러시아가 그다지 뭐 군사력을 많이 뭐 처박아두고 뭐 꿍쳐두고 그런 느낌이 아니었다. 어, 이 말이야. 이때 이 리순항에서 개박살나면서 작전상 후퇴긴 하지만 그 당시엔 진짜로 레알 처발려가지고 점점 뒤로 이제 군대를 물려요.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가 이제 안 되겠는 거야. 어, 이거 진짜 되겠다. 그렇게 천구백사 년 시월 당시 러시아 최고의 함대 천칠백삼 년을 시작으로 표트르 대제의 명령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했던 당시 어마무시하게 강력했던 러시아의 강력했던 함대 발틱 함대를 리순항으로 보내기로 러시아가 결정합니다. 이 발틱 함대가 여기 있었으니까 이제 불러야지. 당시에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하는데 이 발트 함대가 어느 정도 전력이 있었냐면은 이게 천팔백구십육 년도에 발틱 함대의 전력입니다. 어마무시했어요 당시에. 어? 아니 뭐 전함 열세 척 정도가 뭐가 많아요. 천팔백 년대 후반 천구백 년대 초반에 전함이 일단 열 대 이상 있다는 거는 어마무시했던 겁니다. 크냐츠 수보로프, <laughs> 이름도 더럽게 어렵네. 크냐츠 수보로프급의 전함, 이런 전함도 열세 척이나 있었고. 근데요 우리가 이게 배 대 배로 싸우면 어우 그래도 뭐 오십 척 있고 뭐 열일곱 척 있고 스물여섯 척 있고 뭐 개쩌네 하는데 중요한 건 전함입니다. 이 전함이 러시아는 열세 척이 있던 거예요. 근데 아까 일본은 전함이 여섯 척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에. 중요한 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전함이다 이 말. 그러니까요 이 전함이냐 순양함이냐 구축함이냐 뭐 이거는 뭐 나누는 기준에 따라 뭐 다르긴 한데 뭐 포의 개수로만 뭐 단순하게 뭐 순양함이냐 구축함이냐 전함이냐를 뭐 나눌 순 없는 거지만 전함이라고 하는 거는 포 자체가 일단은 사이즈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크고 멀리 날아가고 그런 걸 의미하는 겁니다. 전함, 순양함, 구축함 요런 식으로. 전함은 에쿠스, 뭐 제네시스 지 팔십, 어 뭐 순양함은 그랜저, 구축함은 케이 파이브. <laughs> 어, 저 그런 느낌이에요. 일본은 당시에 전함이 열 대도 없었어요. 어, 여섯 대 있었습니다. 여섯 대. 대신에 일본은 전함이 몇 대 안 됐던 대신에 순양함 그리고 구축함이 많았다는 겁니다. 당시에 그래도 배를 다 합해버리면 그래도 팔십 척 넘게는 있었던 거죠. 그죠? 드디어 당시 러시아의 자랑, 러시아 최강의 해군. 자, 그렇게 발틱 함대가 리순항으로 드디어 출발을 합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